농장직송 육송 포트묘 키 오십 센티미터 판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이. 신바람 플랜트 협력농가 판매상품 농장직송 육송 포트묘 키 오십 센티미터 판매합니다. 농장직송 육송 포트묘입니다. 두 박스 이상만 구매 가능합니다. 신바람 농산물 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판매가격 한 박스 육 주 사만 구천 원 무료 배송. 판매자 연락처 일오삼삼 오구삼이 신바람 플랜트. 농장직송 육송 포트묘 키 오십 센티미터 판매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